그래요. 오늘은 목계리에 있는 별장, 펜션, 별장형 펜션을 취재하러 왔고요. 오늘 그 찐방의 주방입니다. 여기는 찐방의 주방. 여기 찐방은 이제 나무 또 기름 두 가지 재료로 난방을 해요. 여기 찐방에 있는 샤워, 화장, 찐방에 있는 샤워 화장실입니다. 혼자 오실 때는 그냥 찐방에만 불을 넣고 푹 쉬었다 가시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래서 지금 밖에 창문 보고 나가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기름과 나무 두 가지를 난방 원료로 하는 거죠. 난방 재료로 하는 겁니다. 기름 보일러가 있는 거죠. 나무, 황토, 목재, 그리고 벽 안에 숯을 많이 넣으셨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목재. 저건 다른 집이죠? 요것도 다른 집인가요? 요건, 아, 그래요?
아니, 이거 다 제 거예요. 저도 제 건데, 이거는 이제 지금 같이 끼시지 않아요.
여기는 뭐 보관실인가 보지?
예, 보관.
그래요. 그래. 지금은 그러면 메인 방, 그럴까요?
그럼 저 앞으로 갈까요?
예. 메인을 좀 이제 천천히 보고. 오늘 2018년 3월 9일 봄이 오면서 눈이 좀 내리고 있어요. 눈이 내리는데 그 목계리가 자연 청정지역이고 계곡이 있고 주변에 삥 둘러싸여서 산이 있어요. 산을 지금 보는 거고, 뭐 눈이 쌓이긴 하지만 여기 지금 정원이고 뭐 잔디가 저쪽 연못이고, 이렇게 주변을 둘러봅니다.
저쪽에, 저기가 연못.
주변을 둘러봅니다. 연못이고 주변에 건너편에 별장, 전원주택, 주택 이렇게 한 대여섯 개, 일곱 여덟 개가 눈에 보이고 있어요. 그래요. 안에 들어가 보기로 하죠. 그래요. 이렇게 이제 현관을 들어왔어요. 현관을 들어오기 전에 정원에 그 연못, 그리고 나무, 그리고 이 건너편에는 개울, 개천, 계곡, 아주 청정한 계곡이고, 여기가 이제 상수원 보호구 얼음골이라고도 이 얘기를 하는데, 이 계곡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이죠. 그래서 여름에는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동네에서는 손님이 많이 오는 것도 싫다고 막 쫓아내고 그러는 동네인데, 일단은 한번 여기는 이제 아닙니다.
예, 현관. 예.
이리 봐, 그렇지.
현관에 들어와서 왼쪽으로 여기는 거실 기능을 하는 곳인 것 같은데 거실이고요. 앞에 전면 천정이 아주 높고 앞이 유리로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거실 기능이 있는 곳. 예?
짐들이 내가 서울 가져가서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벽난로가 이렇게 장착돼 있고, 그러면 1층은 지금 이렇게 거실 있고 주방부터 한번 보자. 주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주방도 밖으로 창이 있고 그 창 밖에는 테이블, 여름에 그리고 여기 보이는 연못.
그 연못 보이잖아.
오늘 뭐 눈이 와서 눈이 쌓인 전경도 아름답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여기는 아주 사람들이 휴양, 휴식 이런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주방이 이렇게 보이는 대로 있고, 앉아서 여럿이서 또 단순한 식당 또 넘어서는
여기서 또 찍는 게 낫다.
테이블이 그래요. 이렇게 요리를 하면서 함께 뭐 대화를 하거나 꼭 식사하는 공간으로 설계된 게 아니고 대화라든가 뭐 술자리라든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 구조를 가졌네. 여기는 냉장고. 그 옆에는 바로 화장실이고, 세탁기,
네.
다용도실. 여기 이제 좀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네가 와서 좀 조언 좀 해줘봐. 와서 좀 이따가 6시에도 와서 그냥 조언 좀 해줘. 나하고 같이 구성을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 그건 해줄 수 있잖아. 여기서 잠깐 와서. 응? 그러니까 내가 이따가 6시에도 보자고. 응? 어.
여기서 주방 뒤쪽으로는 뒤편에 있는 나방 밖으로 나가기도 하고 찜방에 들어가는 입구이기도 한 것 같아요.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베란다식으로 해서 저쪽에 보일러실.
여기가 베란다. 그래요. 이렇게 나가니까 바로 이제 찜질방에 들어갈 수 있는 연결된 통로이고 뒤로 뒤뜰로 나갈 수 있는 통로입니다. 여기는 베란다. 베란다에는 세탁 건조대 등등. 저 앞에 공간은 뭐죠?
그게 보일러실.
거기 보일러실이고. 연료는 기본적으로 기름이죠?
기름이죠.
기름. 그래요. 주방까지 그리고 그 다용도실, 세탁실 조금 전에 보았고요.
이게 다용도 이게
이제
2층.
거실을 보았고, 여기는 벽난로를 보았고, 요 옆에가 이제 큰 방인가?
빵. 없어서.
그래요. 여기는 큰 방. 그리고 붙박이장 같지? 붙박이장이죠, 이거?
있을 것이고.
붙박이장이고, 지금 그 내부 그 시공 환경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축비가 뭐 지금 말씀하신 건 한 700 정도로 말씀하셨는데, 보통 700 정도면 나오는 그런 정도의 이렇게 이제 건축 시공이라든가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것을 보시는 거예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을 보시는 거고, 붙박이장. 그리고 안방에 곁들여진 화장실이 있네요. 샤워 부스가 따로 분리되어 있는, 화장실, 샤워 부스. 그래. 이거 약간 세면대도 독특하네. 다른 거하고는 독특해요. 세면대도. 그래요. 안방에 딸린 화장실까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2층.
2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요. 계단을 올라와서 2층에서 이렇게 보면 아래쪽에 저쪽에 창, 고가 아주 높기 때문에 2층에 올라와도 고가 상당히 여유 있게 남네. 그 다음에
거기 오른쪽에.
오른쪽에는 이게 이제 방입니다. 오른쪽에 방. 운동.
오른쪽에 방에 그 유리창 너머로 베란다, 이렇게 데크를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베란다의 넓이가 있고, 창 밖으로는 저 산의 전경, 산의 모습. 그러니까 여기는 옥상이네요. 옥상 베란다 턱으로.
그렇죠, 저쪽에.
베란다가 꽤 넓다. 이제 아까 7년 됐다고 그랬어요?
예.
아, 그렇게 오래됐는데도 뭐 어디 낡았다는 흔적이
그러니까 6년이죠, 6년?
없네. 거의 새집 같다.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에 2층에 올라와서 화장실, 화장실 여기 있네.
화장실. 예, 화장실.
화장실이 넓게 있고, 그리고 탕이 하나 이제 설치되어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겠네. 목욕이라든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도록 화장실이 꽤 넓어요. 그 다음에 2층에 이제 또 한 칸 방이네. 여기도 또 한 칸 방입니다. 원래가 여기가 방이고 저쪽은 운동실쯤 되는 곳이군요. 그래서 그 천정 인테리어를 포함해서 벽면 인테리어, 그 다음에 저 창밖으로 보이는 자연환경, 여기에도 역시 그 베란다가 꽤 공간이 넓다. 그래서 쓰기에 따라서는 테이블을 놓을 수도 있겠고, 밖으로 보이는 전경, 주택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서 한번 잡아요.
예, 예. 그래요, 여기.
이런 식으로.
예. 지금 쌍대 불, 조명 등등 천정의 모형, 조형 이런 것을 다 한번 천천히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다 가격만 얘기할 게 아니고 가격에 합당한 설명을 지금 들을 수 있는 거죠. 집이 어떻게 지어졌는지 그걸 보시는 것입니다. 아, 또 저 남쪽으로 열린 창도 오늘이 2018년 3월 9일인데 눈이 내렸고 눈이 쌓인 모습을 보시는 겁니다. 그 벽면에 조형물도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그래요. 네, 다 보았습니다. 지금 복층까지 다 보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거 끝나고 나가면 곧바로 갈 테니까요.
예.
주변 이렇게 찍으면서 갈 테니까 나중에 모자란 것은 전화로 또 통화 드릴게요.
아, 그러면, 예. 예, 예.
예.
여기가 봄에 와서 그 꽃이 그냥 쫙 피니까 이게 참 보기 좋아요.
예, 예. 그렇죠. 봄.
이게 다 그냥 꽃이거나.
그렇죠.
이거는.
글쎄, 저는 그 스위스는 안 가봤지만 스위스 거기보다 더 아름다울 거라고 봐.
예.
나는 저 안에 계곡물도.
<laughs> 아주 좋아요. 내가 그래서 와서 그 사업만 아니면은 그거를 내가 이걸 내놓을 필요성이 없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예, 예, 어, 그래요. 사람들이 이제 그 3만 불, 4만 불 이렇게 시대가 오니까 주거에 대한 욕구가 다양하고 업그레이드 됐죠.
3만 불이죠?
오늘
그러니까 이쪽에 참 낙하네 설명. 요게 요로 땅이 들어가 있어. 요게 한 40평이 들어가 있다니까.
여기야. 어, 어, 어.
이게.
음,
근데 여기서 아이고, 그래서 이게 맹지였어요.
응, 응.
아이고, 근데 여기도 전부 때 있잖아요.
전부,
이렇게 이렇게 전부 때 이렇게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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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띄면 나와 있어.
그렇지. 아, 그래. 땅 모양 봤어요.
네.
아이고, 땅 모양을 보니까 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 집이 뒤가 맹지였었는데 저쪽으로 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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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를 좀 달라 옆으로.
음, 어, 어,
그럼 이거 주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않나 나는.
음, 음.
내 생각을 얘기하는
이제 그건 이제 또 상대가 있으니까 이제 누가 산 사람이 잘 협상하고 흥정해가지고 이 서로,
거야. 이게 자연이 여기 가면 여기 이쪽으로 계곡인데 저기 연못이 아주 크게 막혀야 돼.
예, 그렇죠. 이 안에 쭉 들어가고.
쫙 올라가면서 계곡.
그렇죠.
여기는 물이 안 말려. 70평 70 먹은 사람이 있는데 벽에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지금까지 있지만은 물이 말라본 적이 없어.
어, 어, 그렇죠.
강릉시는 물이 말라도 여기는 물이 안 말라요. 저도 이게 공기하고 물 때문에 온 거예요.
그렇죠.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공기거든요.
공기하고 물이죠.
먹는 것보다도 그 다음에 먹는 거고, 공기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먹는 거고, 예, 이랬는데, 그래서 자, 지금 보이는 거 이제 마지막 이렇게,
네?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면. 그리고 저 밑에서 이걸 조경을 딱 잡아주란 말이에요.
그래. 그러면 이제 들어가세요. 저는 내려가면서 이렇게, 예, 천천히 갈게요.
예, 수고하셨어요. 조심하셔.
그래요. 오늘은 자동차가 올라올 수 없어서 그냥 왔고. <coughs> 눈이 오면 그 눈을 치우느라고 좀 고생은 되겠다.
그래요. 마지막 그 환경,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 별장 펜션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원래는 별장으로. 그래서 그렇죠. 돈을 벌면은 뭐 돈을 어디다 쓰죠? 좋은 집 사서 친구들 불러서 술도 한잔하고 대화도 나누고 공부도 하고 등등. 예, 그래야죠. 예, 아름답습니다. 저쪽에 눈을 치우는 저 사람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어휴, 추워라. 추운 건가? 아, 그렇구나. 이제 나가면서 조심스럽게 나가야겠네. 눈이. 그래요. 오늘 가다가 눈 오는 날 가다가 마주오는 차를 만나면은 힘들겠는데 어쨌건 간에 그래요. 지금 나가는 겁니다. 여기는 목계리입니다. 목계리 주변의 별장들, 주택들, 그래 대개는 별장으로 쓰이죠. 이런 집들도 뭐 별장이고 모두 그 자동 오토매틱 시스템으로 관리되는 겁니다. 청정지역이고 상수원 보호지역입니다. 지금 얘기한 땅은 400, 예, 그래요. 400, 몇 평이? 400평쯤 되고, 그 매매가는 지금 아까 영상에도 이 얘기를 했던가, 평당 한 700 정도 건축비가 들어간 땅이다. 집이다. 그리고 매매가는 5억 4천 정도? 예. 5억 5천 정도 내놓을까? 4천에 내놓을까? 하여튼 그래요. 그런 정도. 이 얼음골이죠. 여기는 얼음골. 우리 돈을 벌고 속된 말인가? 어쨌든 간에 성공했다는 사람들의 노망이 그래. 별장을 갖는 겁니다. 별장. 조금만 더. <coughs> 그 강릉시에서 조금 들어오는 길이고, 강릉시까지는 한 20분? 15분? 20분? 이렇게 걸릴 것 같아요. 오늘 2018년 그 3월 9일 금요일 눈이 오는 날. 오늘 목계리 444-3번지 별장 펜션 민박으로 등록도 해놨어요. 여름에는 따님이 와서 돈을 이렇게 운영도 하고 그러시는 모양입니다. 오늘은 주인 되시는 분이 찐방에 불을 떼놓고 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목계리 대지 400평 건물 69평 매가 5억 4천 별장형 펜션, 펜션형 별장 그 취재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